오늘 소개할 물건은 4층 다가구 주택으로 토지면적 115평, 건물 면적은 195평 정도로 감정가는 17억 3천만 원에서 최저가는 8억 5천만 원으로 감정가 대비 49%까지 떨어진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여소장의 부동산사고팔고 카페에 가입하셔서 경매 강의 또는 경매 매수 신청 대리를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목적물 인근으로 단독주택, 빌라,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앞산이 되겠습니다. 앞산에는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서 아침 저녁으로 산책하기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건물 외벽은 돌붙임, 외장 타일 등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창호는 사시 이중창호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1층은 모두 주차장과 계단실로 건물 바닥과 내벽은 타일 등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계단과 벽면 타일 상태도 양호해 보입니다. 원룸, 1.5룸, 1.5룸, 3룸 해서 옥상에는 이렇게 텃밭을 가꿀 수 있도록 만들어 놨네요. 그렇다면 오늘 주택 난방은 도시가스 보일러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평면도를 보면서 주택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토지 감정가보다 싼 금액이며 건물 빼고 토지 주변 시세 정도로 사실상 건물 가격은 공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4가구 합계 보증금은 9,900만원, 총 합계 월세는 535만원 정도로 실투자 금액은 2억 6천만원이며 연수익률은 15% 정도가 되겠습니다. 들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문가 너도 나도 할 수 있어. 신혜와 믿음으로 길을 비추네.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장의 길.
안녕하십니까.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4층 다가구 주택으로 토지면적 115평, 건물 면적은 195평 정도로 감정가는 17억 3천만 원에서 최저가는 8억 5천만 원으로 감정가 대비 49%까지 떨어진 물건이 되겠습니다. 매각기일은 4월 15일로 잡혀 있습니다. 실제 최저가는 토지 감정가보다 싼 금액이며 건물 빼고 토지 가격 정도의 금액으로 토지 건물 몽땅 인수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실상 건물 가격은 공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3억 정도의 현금만 있으면 직접 거주하면서 월 480만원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물건으로 혹시라도 3억대 아파트 매매 찾으시는 분 계시면 오늘 물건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오늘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꼭 현장 방문 후 입찰 금액과 입찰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경매를 잘 모르시는 분이나 입찰, 명도, 대출 등 경매 매수 신청 대리를 원하시는 분 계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여소장의 부동산사고팔고 카페에 가입하셔서 경매 강의 또는 경매 매수 신청 대리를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이 있는 이곳은 대구 광역시 달서구 송현동으로 목죽물 일대에는 단독주택, 공원, 시장, 아파트, 초, 중, 고등학교, 대학교, 종합병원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목죽물에서 대구 지하철 1호선 송현역까지는 도보 7분 정도가 소요되겠으며 도보 2분 거리에는 시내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도보 5분 정도면 시장, 마트, 편의점 등 다양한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부터 현장 영상을 통해서 자세한 안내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오늘 목죽물이 있는 대구광역시 달서구 송현동이 되겠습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네거리 좌측편 도로에는 목죽물 가장 가까운 시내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시내버스 정류장에서 목죽물까지는 200m, 도보 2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목죽물 인근으로 단독주택, 빌라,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네거리 코너 80 사우나 맞은편 도로로 진입하겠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산이 앞산이 되겠습니다. 앞산에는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서 아침 저녁으로 산책하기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목죽물에서 앞산까지는 700m 정도, 걸어서 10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우측편에 있는 건물이 오늘 목죽물로 목죽물 앞에 도착하였습니다. 이곳에 주차를 하고 목죽물까지 천천히 걸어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목죽물이 접한 도로는 폭 6m 정도로 한쪽으로 주차를 하여도 자동차 통행이 가능합니다. 오늘 물건은 4층 다가구 주택으로 1층은 계단실과 주차장으로 되어 있으며 2층은 총 5가구, 3층도 총 5가구, 4층은 총 4가구로 건축물 대장상 다가구 주택 총 합계 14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지붕으로 사용승 일자는 2012년 9월 5일로 대략적으로 13년 정도 된 건물이 되겠습니다. 건물 외벽은 돌붙임, 외장 타일 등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창호는 사시 이중창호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도로는 북서쪽으로, 지금은 북서쪽에서 목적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1층은 모두 주차장과 계단실로 자동차는 14대 정도의 주차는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 북쪽 벽면에는 전기 계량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계량기 밑으로 박스를 많이 모아두었네요. 13년 정도 된 건물 외벽 상태는 양호해 보입니다. 주차장이 넓어서 주거 임차인 모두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건물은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건물 바닥과 내벽은 타일 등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2층은 원룸, 1.5룸, 1.5룸, 좌측으로 투룸, 투룸에서 총 5가구가 되겠습니다. 계단을 이용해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에는 원룸, 1.5룸, 1.5룸, 좌측으로 투룸, 투룸에서 총 5가구가 되겠습니다. 계단과 벽면 타일 상태도 양호해 보입니다.
이곳은 4층으로 원룸, 1.5룸, 1.5룸, 3룸 해서 총 4가구가 있습니다. 3룸에는 주인이 직접 거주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 출입문 앞에 다양한 물건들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 앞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옥상에는 이렇게 텃밭을 가꿀 수 있도록 만들어 놨네요. 목적물 주변으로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옥상에 도시가스 밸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주택 난방은 도시가스 보일러가 되겠습니다. 빨간색 부분이 대략적인 토지 경계로 인접지와 대체로 등고평탄한 사다리형의 토지 모양이 되겠습니다. 토지면적 380.4제곱미터, 평수로는 115평 정도이며 지목은 대지, 개별 공시가는 제곱미터당 114만 4천원, 평당 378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역지구동 지정 여부는 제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주택 방향은 출입문 기준 북동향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평면도를 보면서 주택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1층은 모두 주차장으로 되어 있어서 평면도는 2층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2층은 다가구 주택 5가구로 면적은 219.63제곱미터, 평수로는 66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계단을 이용하여 2층으로 올라오면 좌측 201호 구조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거실 겸 주방, 방 2개, 욕실, 발코니 구조의 투룸이 되겠습니다. 202호 구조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거실 겸 주방, 방 2개, 욕실, 발코니 구조의 투룸이 되겠습니다. 203호 구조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거실 겸 주방, 방 하나, 욕실, 다용도실 구조의 1.5룸이 되겠습니다. 205호 구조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거실 겸 주방, 방 1, 욕실, 다용도실 구조의 1.5룸이 되겠습니다. 206호 구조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주방, 방 1, 욕실, 다용도실 구조의 원룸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3층으로 3층은 다가구 주택 5가구로 면적은 219.63제곱미터, 평수로는 66평 정도로 2층과 같은 면적과 같은 구조가 되겠습니다. 계단을 이용하여 3층으로 올라오면 301호, 302호는 투룸, 303호, 305호는 1.5룸이 되겠으며 306호는 원룸 구조로 2층하고 같은 면적과 같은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4층은 다가구 주택 4가구로 면적은 197.19제곱미터, 평수로는 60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계단을 이용하여 4층으로 올라오면 좌측 501호 구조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거실, 주방, 방 3개, 욕실 2개, 발코니 구조의 3룸이 되겠습니다. 502호 구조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거실 겸 주방, 방 1, 욕실, 다용도실 구조의 1.5룸이 되겠습니다.
503호 구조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거실 겸 주방, 방일, 욕실, 다용도실 구조의 1.5룸이 되겠습니다. 505호 구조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주방, 방일, 욕실, 다용도실 구조의 원룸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총 14가구로 공실 빼고는 모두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습니다. 최선순위 근저당 설정일은 2012년 9월 6일로 임차인 모두 근저당권 설정보다 후순위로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 되겠습니다. 임차인 보증금은 3천만원에서 1억 4천만원까지로 임차인 대부분 전세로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번에 최저가로 낙찰이 된다면 확정일자를 받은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 일부분만 배당이 될 뿐 나머지 대부분의 임차인은 보증금 한 푼도 회수하지 못하므로 명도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님들은 절대 원룸 건물, 즉 다가구 건물의 전세는 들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1억 4천만 원 정도면 목적물 인근 방 3개, 욕실 2개, 30평 정도의 전세는 충분히 구할 수 있으니 웬만하면 다세대 주택으로 전세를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만약 아파트, 빌라 등 다세대 주택의 전세로 들어갈 경우 등기부 등본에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설정이 되어 있다면 잔금과 동시에 말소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근저당을 말소하지 않겠다는 임대인이라면 절대 다세대라도 전세에 들어가시면 안됩니다. 오늘은 경매에 나온 물건으로 사건번호 2023 타경 350502며 감정가는 17억 3,846만 4천원으로 해서 토지는 평당 836만원, 건물은 평당 396만원으로 해서 토지 건물 합계 평당 가격은 1,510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현재 2차까지 유찰되어 3차 진행중으로 최저가는 8억 5,184만 8천원으로 토지는 평당 409만원, 건물은 평당 194만원으로 해서 토지 건물 합계 평당 가격은 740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만약 이번에도 유찰된다면 4차는 5억 9,629만 4천원, 평당 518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 토지 공시가는 평당 378만원 정도이며 목적물과 비슷한 건물 빼고 토지만 주변 시세는 평당 700만원에서 800만원 정도이며 오늘 목적물은 2019년 2월경 매매가 11억 3천만원, 평당 982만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만약 이번에 최저가로 입찰한다면 토지 감정가보다 싼 금액이며 건물 빼고 토지 주변 시세 정도로 사실상 건물 가격은 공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대부분 전세로 되어 있지만 만약 월세로 세팅한다면 여기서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온 원룸 매물을 확인해보니 보증금 200만원에서 500만원, 월 25만원에서 35만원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연식 따라 다소 차이는 있지만 오늘 물건은 보증금 300만원에서 월 30만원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1.5룸을 확인해보니 보증금 300만원에서 500만원, 월세는 30만원에서 40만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지만 오늘 물건은 보증금 500만원에서 월 35만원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투룸은 보증금 500만원에서 1000만원, 월세는 40만원에서 50만원까지 형성되어 있지만 오늘 물건은 보증금 1000만원에서 월 45만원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끝으로 쓰리룸은 보증금 2천만원에서 월 55만원 정도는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수익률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룸 3개, 1.5룸 6개, 투룸 4개, 3룸 1개, 총 14가구 합계 보증금은 9,900만원, 총 합계 월세는 535만원 정도로 지금부터 수익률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감정가는 17억 3,846만 4천원, 최저가는 8억 5,184만 8천원이며 예상 입찰가를 9억으로 잡아봤습니다. 여기서 대출금은 최저가 80%까지 가능하지만 오늘은 60%로 계산해서 5억 4천만 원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은 낙찰가 2%로 계산하여 1,800만 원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총 보증금은 9,900만 원, 총 월세는 535만 원으로 대출 이자는 연 4.5%로 계산해서 월 이자 202만 5천원, 실투자 금액은 2억 6천만 원이며 연수익률은 15% 정도가 되겠습니다. 입찰가와 대출금액 그리고 임차인 보증금과 월세에 따라 연수익률이 다르니 입찰 전 입찰 가격과 대출금액 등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오늘 영상을 참고하시면서 본인이 직접 임대 수익을 계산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등기부 등본에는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오늘 물건은 대부분 임차인이 전세로 들어가 있으며 전세 보증금 한 푼도 받지 못하는 분들이 대부분으로 명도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명도 비용이 많이 초과될 수 있으니 이 부분을 감안하시고 적당한 금액으로 입찰 금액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오늘 물건 설명을 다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오늘 물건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상담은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가능하며 또한 카카오톡 부동산사고팔고 검색 후 사건 번호와 성명, 전화번호 등을 남겨주시면 상담에 대해서 자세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장 쉴 틈 바쁜 하루 매일 경매 전문가. 너도 나도 할 수 있어 꿈을 향한 길. 여소장의 전문성은 우리의 미래를 빛나게 해, 빛나게 해. 신뢰 믿음으로 고객을 만나 부동산 경매 전쟁에서 승리해봐. 지식과 노력이 함께한다면 너도 나도 할 수 있어 부동산 경매 전문가.